당신이 최고입니다. 긍정으로 소통하고 공감하는 우리 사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처음이라서 잠깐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시절에는 모 기관의 경호실과 서울대 연수원 등에서 강사를 역임했고요. 현재는 비영리 사회단체인 국민행복멘토단 대표이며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상담심리학과 특임교수로 있는 강용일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인류 문명과 함께 바이러스도 진화합니다. 1930년대 대공황 이후에 최대의 공황으로 예상되는 소위 코로나 공황, 그로 인해 산업이 붕괴되고 경제가 파탄나고 300여만 명이 코로나 확진자가 되었습니다. 또 수십만 명이 이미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런 참혹한 상황에 처하다 보니까 일부 나라의 국민성이 드러나기도 하였지요. 선진국이란 저 미국, 유럽, 일본 등도 별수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까? 대형 매장의 매대가 사재기로 텅텅 비는 걸 보면서 아하, 우리 국민이 수준이 한 수 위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지난번에 대구 경북 지역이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린 어떻게 했나요? 사재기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그때 오히려 우리 의료 지원단들이 내려가서 도움을 주기도 하였지요. 이제 우리나라는 안정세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만은 코로나 사태와 관련한 우리의 일처리는 비교적 잘하는 것 같습니다. 잘하는 것은 잘한다고 말해야겠지요. 빌 게이츠도 우리 한국을 보면서 많이 배운다고 했답니다. 앞으로 1년 후쯤이면 백신이 개발돼서 코로나는 물러가겠지요. 그때쯤이면 세상은 많이 변해 있을 겁니다. 이미 변하고 있습니다만은 우리의 위상도 달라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달라질까요?
최근에 여러 일들로 미뤄볼 때 우리의 국격은 한 수 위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거 대단한 일 아닌가요? 잘한 일은 칭찬해야 합니다. 못한 일은 격려해야 합니다. 개인도, 가정도, 또 직장도, 사회도, 국가도 마찬가지겠지요. 이 강용일도 가끔 잘하는 일이 있어요. 여러분도 그렇지요? 잘하는 일은 물론 칭찬합니다. 세상이 발전하려면 경쟁은 불가피합니다. 그럼 나는 누구와 경쟁하고 있는가? 그도 저도 아닌 바로 나와 나 자신과 경쟁을 하죠. 나와 경쟁해서 요새는 신기하게도 이길 때가 많아요. 와우! 비록 나에 국한된 사소한 얘기지만 말입니다. 자신을 이기면 자신감은 절로 와요. 자신을 존중하면 자존감은 덤입니다. 자신과 경쟁에서 승리하는 자신감과 자존감이 넘치는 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좌우간 이 강용일과 경쟁해서 강용일을 이기는 이 강용일을 응원하고 칭찬합니다. 물론 못할 때도 있습니다. 못하는 일은 어떻게 하느냐? 과거에는 여지없이 야단쳤습니다. 야, 이 강용일! 너희는 그것도 못하냐? 바보로구나, 바보야. 야! 그러나 요새는 격려합니다. 격려의 말은 딱 한마디면 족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용일아. 이 괜찮아 한마디에 힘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칭찬도 힘, 격려도 힘입니다. 칭찬과 격려는 우리 모두가 함께 해야 할 애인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제 기준에 의하면 이번에 일처리를 잘한 우리들 자신을, 한국인을 칭찬해야지 않겠습니까? 칭찬과 격려 속에 무럭무럭 성장하는 우리 한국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리아 화이팅! 한국인 최고! 대한민국 최고!
좌우간 속히 코로나가 물러가기를 소망합니다. 코로나 물러가란 말이야. 물러가라고. 왜 대답 안 해? 왜 대답을 못하냐고? 알았는데요. 3개월만 말미를 주십시오. 3개월만 말미를 달라고? 알았어, 주지. 만일 3개월 후에 물러나지 않는다면 이 강펀치로 너희 면상을 날려버릴 거야. 알았어, 몰랐어? 알겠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laughs> 왜 웃어요? 미안해. 웃는 습관이 들어서 미안하다고. 이제는 유튜브 시대입니다. 1인 방송 시대라고 말들 합니다. 제 주변 분들도 상당수가 유튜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늦었지만 늦다고 생각할 때가 빠른 때란 말이 있듯이 지금부터 유튜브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이름으로 할까 고민 좀 해보니까 5분 긍정TV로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5분에서 한 10분 정도로 짧게 진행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채널을 가동하는 목적은 뭐냐? 첫째는 가치입니다. 둘째는 행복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 번의 삶을 살죠. 딱 한 번의 삶을 사는데 어떻게 살아야 할까? 가치 있고 행복하게 살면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은 누구나가요, 크고 작은 역경을 겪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역경이 오면 넘어져 버립니다. 어떤 사람은 역경 속에서도 무럭무럭 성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5분 긍정TV는 역경 속에서 성장하는 그런 사람을 응원하고 또 도울 일이 있다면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으로 도움을 드리느냐? 주로 긍정심리학으로 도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긍정심리학 창시자인 마틴 셀리그만 박사는 인간의 긍정적인 심리적 측면과 강점 및 미덕을 과학적으로 연구하여 개인과 사회의 번성을 지원하는 학문이라고 정의한 바 있습니다.
이 긍정심리학을 좀 고상하게 표현하면 불편한 삶인 일빙에서 정상적인 삶인 노말빙으로, 다시 노말빙에서 안락한 삶인 웰빙의 삶을 사는데 도움을 주는 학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앞으로 이런 긍정심리학을 기반으로 하되 자유롭게 국내외를 왕래하면서 긍정과 관련된 논문, 저서 및 저의 경험을 참고하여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다룰 키워드는 긍정, 심리, 상생, 건강, 명상, 성공, 힐링, 그리고 행복 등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말이 있죠. 긍정적인 말은 나를 성장시키는 순수 자산이라고 한다면, 부정적인 말은 나를 실패시키고 좌절시키는 악성 부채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답은 자명하죠. 예, 긍정적인 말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비상시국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위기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기회라고 보십니까? 위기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거의 모든 산업이 붕괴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떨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까요? 나도 떨고 남도 떨 겁니다. 한국인도 떨고 외국인도 떨 겁니다. 우리의 일자리가 송두리째 날아가는 판국인데요. 저도 엄청 떨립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정말 큰일 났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속에서도 기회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기회도 보통 기회가 아니고 하늘이 주신 천재일우의 기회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 분들은 눈빛이 다릅니다. 화색도 다릅니다. 생각도 다릅니다. 행동거지도 다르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 국난을 위기면서도 한편 기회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분들에겐 희망이 함께하리라고 확신합니다. 이제 제 말 맺겠는데요. 잠깐만요. 말을 맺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당신이 최고입니다.